김연경처럼 대단한 국가대표 배구 선수가 되는 게 제 인생 목표인 것 같아요. 이번 인생은 진짜 <laughs> 배구로 매진을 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 블로킹을 할 때도 높이가 있으니까 확실히 상대를 위협하기도 좋고 키가 무기가 되는 것 같아요.
중학교 이 학년에 이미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는 신장. 이 선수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뭐 하나 빼놓지 않고 다 잘해서 공수 겸장이 가능한 선수다라고 평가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여자 배구의 미래를 책임질 박서윤 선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구 선수 박서윤입니다.
이제 인터뷰 전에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색적이었던 게 여기에도 썼지만 배구를 안 했으면 태권도를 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 이제 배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고 태권도와는 또 어떤 인연이 있었기에 이런 얘기를 할까? 일단 배구를 먼저 시작하게 된 게 언제예요?
어, 삼 학년 캠, 배구 캠프를 통해서 사 학년 때 배구를 정식으로 시작하게 됐어요.
그 전에는 아까 이제 태권도를 했었다고 어, 이야기를 했는데 태권도를 일곱 살 때부터.
네. 일곱 살에서 여덟 살 올라갈 때쯤, 그쯤부터 했어요. 그냥 운동을 어릴 때도 좋아했어가지고 태권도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근데 태권도를 하다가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렇게 운동을 잘하는 거면 어렸을 때부터 운동 신경이 좋았다는 건데 계속 하지 않고 이게 배구로 진로를 바꾼 이유가 있을까요?
집에서 티비를 봤는데 배구를 경기를 엄마가 딱 틀어주셨는데 그때 김연경 선수가 뛰는 게 너무 멋있었어가지고 배구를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 실제로 그 김연경 선수를 보고 배구를 시작했을 때 되게 이제 흥미도 있고 막 이런 마음가짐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때의 마음가짐과 지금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직접 해보는 배구 어떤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봤을 때는 마냥 그냥 멋있고 그런 것 같았는데 이제 또 여러 기술을 배우고 하다 보니까 어려운 면도 좀 있는 것 같고 재미, 또 성공했을 때 재밌음도 있고 뭐 그래 좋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앞에 오프닝에서 설명을 했어요. 벌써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인데 지금 프로필상의 키가 백구십일 센티미터예요. 아니 우리 서윤 선수는 언제부터 이렇게 아, 내가 또래와 비교해서 좀 남다른 신장을 가졌다, 언제부터 좀 느끼게 됐어요?
어린이집 다닐 때도 제가 월등히 컸고 여덟 살 때 키가 한 백사십 오 정도 됐어요.
여, 여덟 살에?
네.
초등학교 입학했을 때?
네.
그, 그때도 사실 반에서 가장 컸겠네요.
네.
혹시 이제 아까 이야기 듣기로는 그 삼 남매 중에 첫째. 그럼 지금 여동생 한 명, 남동생 한 명 있는데 둘도 지금 키가 크나요?
둘은 키가 별로 안 커요.
둘의 유전자를 다 뺏어왔구나. <laughs> 혼자 다 가져갔네. 그래서 배구하면서 참 큰 신장이 많이 도움이 된다라고 많이 느낄 것 같아요.
음,
언제 좀 그런 걸 좀 느껴요?
약간 블로킹을 할 때도 상대 공격을 막을 때 이제 높이가 있으니까 확실히 상대를 위협하기도 좋고 키가 무기가 <laughs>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모든 이제 뭐 신장이 주요한 종목 중에서는 많은 종목들이 키 큰 선수들이 유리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그 안에서도 키가 크면 좋지만 키가 커서 뭔가 좀 움직임이 둔하거나 유연성이 부족하거나 하면 오히려 그게 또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우리 선수 같은 경우는 참 그 유연성도 좋고 스피드도 좋고 <laughs> 센스도 좋고 정말 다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왔겠죠. 또 어때요? 본인이 봤을 때 내가 신장의 플러스, 내 장점은 또 이거다라고 할 만한 게 뭐 있어요?
어, 키에 비해서 움직임이 느린 편은 아니어서 그게 좀 괜찮은 것 같고 유연성은 아직 조금 천천히 길러야 할 것 같아요.
어.
신장이 되고 또 무엇보다 키가 큰데도 불구하고 빨라요. 빠르고 아이가 유연성도 많이 좋고, 그리고 제일, 제일 좋은 점은 일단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지가 되게 강해요. 강하고 그 배구, 배구 지능이라고 해야 되나? 배구에 대한 센스가 되게 좋아가지고 앞으로 지금 중학교 졸업하고 이제 고등학교 정도 되면 조금 더 큰 선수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반면에 이제 본인 단점에 대해서는 여기에 이제 감정 기복이 <laughs> 있다고. 아, 왜 어느 수준이길래 감정 기복이?
네? 어, 조금 시합이 안 되거나 그러면 좀 표정이 우울해지거나 그럴 때가 있어요.
<laughs> 아, 막 행복해서 들어갔다가 안 되면 급격히 우울해지는군요.
<laughs>
<laughs> 급격히 우울해져요. 어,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 코트 위에서 늘 승패를 다퉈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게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잖아요. <laughs> 잘 되면 늘 좋지만 그러면 그 감정 기복을 좀 줄이기 위해서 좀 노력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있어요? 어때요?
옆에서 언니들도 자신감을 실어주고 저도 저한테 자신감을 실어주다 보니까 조금씩 요즘은 줄고 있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 졸업하고 올라와가지고 제가 이제 처음 서윤이한테 이제 말을 걸었어요. 서윤이한테 서윤아 라고 말, 이름을 불렀는데 서윤이가 울더라고. <laughs> 엉엉 울어요. 그래서 너 왜 울어? <laughs> 내가 뭐 그냥 이름만 불렀는데 애가 조금 그때 이제 물어보니까 초등학교 감독님도 계시고 물어봤는데 서윤이가 워낙 마음이 여려가지고 지금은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되고 많이 나아졌어요. 많이 나아져가지고 이제는 서윤이도 서윤아 하면 <laughs> 이제 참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도 이름을 부르면은 눈에 눈물이 막 그렁그렁. <laughs>
지금 소속되어 있는 중앙여중 같은 경우는 워낙 또 이제 실력이 좋아서 지난해는 사실 전국대회에서 삼관왕까지도 했었고, 그렇죠. 일 학년으로서 굉장히 많은 경기에 나갔잖아요. 이게 또 초등학교 때랑 중학교 때랑 느낌이 달랐을 것 같은데 지난해 일 년을 보내면서 좀 어떤 느낌이 좀 들었어요?
초등학교 때는 네트도 낮고 좀 그러다 보니까 좀 편하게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중학교 올라오니까 다 기술도 언니들도 좋아지고 뭐 저는 아직 일 학년이니까 조금 부족함도 있어가지고 중학교에서는 아직 배울 게 많이 많구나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럼 반면에 아, 그래도 내가 이렇게 지금 네트 높이도 달라지고 뭔가 이제 상대하는 그 사람들의 기술력도 달라진 거잖아요. 그럼에도 아, 그 속에서도 아, 내가 이런 가능성은 진짜 가졌구나. 나 스스로 좀 자신감은 가져야겠다. 뭐 이런 거 느낀 적도 있어요?
약간 상대가 <laughs> 공격을 때릴 때도 제가 블로킹을 그래도 최대한 가담하려고 하다 보니까 상대가 미스도 많이 하고 공격을 세게 때리기보다는 페인트나 연타 등을 많이 이용해서 수비하기도 좀 편한 것 같아요.
그 평소에 아무래도 이제 지난해 전국대회 이제 우승을 하고 경기를 좀 많이 뛰면서 그 스스로 이제 뭔가에 대해서 보완점들 아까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뭐 네트도 높아지고 상대 기술력도 좋아지고 이런 부분 때문에 좀 보완할 것들이 보인다. 구체적으로 좀 어떤 부분들을 좀 약간 나름대로 좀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느끼고 있나요?
공격 블로킹보다는 아 그것도 많이 연습을 해야 되지만 캐치 수비 같은 약간 기본기를 더 많이 함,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뭐 약간 레프트나 아포짓이나 뭐 이런, 어, 포지션에 대한 혹시 생각은 없나? 뭐 욕심은 없나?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거든요.
아, 레프트에 대해 좀 관심이 있어요.
음.
근데 아직 그러려면 이제 수비도 보완을 더 해야 되고 캐치도 보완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시간도 많으니까 더 보완하면 레프트 포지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어.
예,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공감을 하고 아이가 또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가지고요. 연습할 때도 서윤이가 리시브 연습이나 수비 연습을 빠지지 않고 다 시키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아이가 뭐 센터도 좋지만 아이가 원하는 것도 좀 이제 사이드 윙 공격수 쪽으로 가길 바라고 있는 마음도 있어서 좀 많이 열어놓고 다 시키고 있는 편이에요. 연습 자체도 이렇게 많이 시키고 있는 편이고, 이제 아직은 중학생이라 이제 좀 많이 열어두고 본인이 이제 올라가, 고등학교 올라가가지고 좀 이제 맞는 길을 선택하길 바라는 마음이죠.
아, 중학교 이 학년에 올라오니까 확실히 일 학년 때랑 좀 마음가짐이 달라요? 어때요?
일 학년 때는 어, 안 돼도 이제 언니들이 좀 그래도 해주시고 해서 좀 편한 마음으로 했는데 이제 이 학년 때는 네, 이 학년 때는 이제 주공이고 하니까 책임감을 갖고 좀 공격도 하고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약간 묻어갈 수 있었잖아. 어. <laughs> 그 올해 이제 동계 이제 지내면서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훈련을 좀 진행을 하잖아요. 시즌 들어오기 전에 좀 본인이 좀 중점적으로 같이 이제 훈련을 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혹시 있었는지 올 시즌 준비하면서.
개인으로는 좀 미팅, 미팅 연습을 많이 폼을 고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좀.
어, 어, 폼을 어떤 식으로 좀 고치려고?
어, 약간 공격을 때릴 때 약간씩 눕거나 그럴 때가 있어가지고.
아, 이렇게 누워서 힘이 좀 최대한 실릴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려고 했군요.
네. 네.
아니, 여기에 이제 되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인생의 한 줄이 하면 된다.
어, 배구를 <laughs> 오늘도 열심히 해야겠다. 저걸 보면서 한 번씩 더 생각하는.
<laughs> 어, 약간 어, 해이해질 수 있지만 아, 그래, 어, 하면 된다. 앞으로 약간 하면 된다 정신으로 이루고 싶은 거 있어요?
이번 소체를 이제 나가게 됐는데 이번 소체에서 우승을 하는 게 목표예요.
중학교 일 학년 때 우승 또 했던 것도 중학교 이 학년 때하고 또 느낌이 좀 다르니까 어, 이 학년 때 좀 핵심 멤버로서 또 한번 우승을 언니들 없이도. 여기 이제 아까 그 배구를 시작하게 되게 영향을 줬던 것도 김연경 선수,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가장 존경하는 선수도 김연경 선수라고 언급을 해줬어요. 이게 지금 여자 배구에 김연경 아니고는 <laughs> 어, 참 언급되기 어렵다라고 할 정도로 참 대단한 선수죠. 이번에 혹시 흥국생명이랑 그 도로공사 결승전 봤나요?
아, 봤어요.
어, <laughs> 보면서 어떤 기분이 들었어요?
아, 저희도 이제 시합 중에 그런 경험이 이제 뭐 삼 세트 막바지 뭐 이렇게 주스 이런 경험이 있는데 그걸 보고 힘들겠다고 생각도 들었고 멘탈이 좀 세서 저렇게 끝까지 물고 이렇게 이기는 것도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음. 여기에 김연경 선수의 공격 폼을 담고 싶다. 어, 본인이 봤을 때 어떤 부분을 좀 담고 싶은 거예요?
어, 공격을 때릴 때 어깨를 쫙 빼서 최대한 풀파워로 때리는데 저는 아직 어깨 빼는 기술이 좀 부족해서.
어,
아직은 중학생이고 신장도 지금 더 성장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일부러 무게를 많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많이 시키진 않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조금 힘겨워하긴 해요. 똑같은 자세를 해도 이제 자- 본인은 더 폼을 크게 가져오고 싶은데 힘이 없다 보니까 이제 폼도 팔도 많이 내려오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저희는 이제 중앙 특성 중에 하나가 이제 초중고가 같이 있다 보니까 고등학교를 좀 염두에 두고 중학교는 좀 더 기본기나 아니면 신장을 크게 해주는 그런 쪽으로 가고 있어서 어, 앞으로 그런 부분은 조금 시간을 더 두고 아이를 위해서 조금 많이 맞춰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더 좋아질 것 같아요.
배구는 본인한테 어떤 의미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제 여기에 인생의 목표라고 써줬어요. 어, 되게 멋있는 말인 것 같은데 이렇게 이야기해준 이유가 있어요?
어, 초등학교 때부터 배구를 시작하면서 이제 이번, 아, 한번 처- 이제 인생인데 이번 인생은 진짜 <laughs> 배구로 매진을 해서 열심히 살아야겠다.
<laughs> 아, 한 번 사는 인생, 인생 어차피 선택한 배구 여기에 매진을 해서 내가 한번 일 한번 내봐야겠다.
<laughs>
<laughs> 아, 그런 생각을 본인 스스로 했어요? <laughs> 아, 그래서 내가 진짜 한 번 선택한 인생 이 매진하기 위해서 난 이렇게까지 노력하고 있다. 뭐 이런 거 있나요? 내가 진짜.
야간에 개인 운동을 어, 제일 오래 하는 것 같아.
오, 그래요? 누가 이렇게 시키거나 하지 않아도?
음,
오, 어, 그렇게 하는 이유가 왜 그래요?
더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훈련만으로는 부족하다 생각을 해서 개인 훈련을 더 하는 것 같아요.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확고한 목표. 여기도 이제 국가대표라고 써주긴 했거든요.
음, 지금부터 쭉 열심히 해서 김연경처럼 대단한 국가대표 배구 선수가 되는 게 제 인생 목표인 것 같아요.
어, 그 사실 이제 큰 대회에서 김연경이라는 에이스가 있었지만 이제 그 삼 위권 안에 들지 못하는 좀 이제 안타까운 장면들도 좀 많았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내가 한번 역사 한번 써봐야겠다.
가끔 미래의 저를 생각을 할 때도 있는데 어, 한번 일을 내보고 싶기도 하고 <laughs> 그래.
어, 아, 미래의 본인을 상상해보나요? 미래 십 년 후에 지금 박서윤은 뭐 하고 있나요?
지금 세계에서 다른 선수들과 함께 국가대표 마크를 달고 뛰지, 뛰고 있지 않을까.
김연경 선수는 너무 <laughs> 대단하신 선수라 어, 어, 어떻게 지금에서는 비교하기가 좀 힘들긴 해도 앞으로 미래를 봤을 때 서윤이는 어, 김연경만큼은 될 것 같, 됐으면 좋겠고, 어, 또 넘어서 김연경 선수가 이제 해외 나가서 배구를 했잖아요. 제가 좀 바람이 있다면은 박서윤 선수도 좀 연경 선배를 따라서 해외에서 좀 나가서 좀 더 큰 물에 나가가지고 좀 선진 배구를 좀 배우고 좀 그랬으면 하는 바람이.
그 마지막으로 이제 배구 선수라 하면, 좋은 배구 선수라 하면 사실 이제 기술적으로 훌륭한 선수도 좋은 배구 선수지만 그 외적으로 뭔가 좋은 배구 선수다라고 듣기 위해서는 이런 노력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부분 혹시 있을까요?
배구 기술도 중요하지만 잘하는 선수보다는 어, 인성도 좋고 뭐 사람들에게 어, 주목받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은 것 같아요. 앞으로 계속 노력하고 성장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김유정의 더 라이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 이제 우리 박서윤 선수의 장점 중에 아, 우리 이제 공격에 대한 힘이 좋다 이런 얘기들도 많잖아요. 특히나 이제 스파이크 능력이 상당히 좋다. 어떻게 인정하시나요?
인정합니다.
<laughs> 그래서 인정합니다.
<laughs>
어. 아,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선수 도대체 이 스파이크의 힘과 그리고 정확도가 얼마나 대단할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챌린지는요, 스파이크로 스트라이크 날리기입니다. 선수가 서 있는 네트 반대편에 볼링핀을 세워두고 이 선수가 스파이크로 이 볼링핀을 모두 쓰러뜨릴 수 있을지 저희가 한번 지켜볼 텐데요. 기회는 총 다섯 번. 어때요? 자신 있으십니까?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어, 해봐야 할 것 같아요. 혹시 이런 종류의 챌린지를 해본 적 있나요? 훈련할 때나 뭐.
한 번도 없어요.
오, 한 번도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아, 할 수 있다. 그럼 여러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저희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laughs> 어, 자신감이 근거 있는 자신감이었어요. 아니, 어때요? 사실 하기 전에 한 두어 번 정도 연습할 때도 스트라이크를 했지만 아, 이거 될까 안 될까 고민하지 않았나요?
아, 안 되는 줄 알고 진짜 너무 긴장이 됐던 것 같아요.
아, 아니 막상 공으로 딱 때려쳤을 때 볼링핀이 팍 흩어졌잖아요. 느낌이 어땠어요?
어, 쾌감이 아주 좋았어.
아, 쾌감이 아주 좋았어요. 네, 이로써 우리 선수가 얼마, 얼마나 좋은 스파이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정확도도 얼마나 좋은지 지켜봤습니다.
올해 서윤이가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인데 서윤이의 역할이 되게 많이 커지고 중요하게 됐는데 자기 책임감을 가지고 하려고 하는 모습을 선생님이 보고 있으니까 올해도 열심히 하고 내년도 열심히 해서 더욱더 훌륭한 선수가 되길 바란다. 항상 울지 마. <laughs>